자, 이제 유형 1 거듭제곱근 36번 문제부터 풀 건데, 이 거듭제곱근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면, 개념이 정확치 않으면, 여기 무시하지 말고, 여기 어디니? 여기 거듭제곱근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개념 정리 자세하게, 친절하게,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먼저 듣고, 여기 있는 문제 정확히 해결할 줄 알 때, 10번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푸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의 설명은 그 위에 것들, 개념들, 문제들을 다 풀 줄 안다라는 가정하에 36번부터 설명하는 겁니다. 자, 36번 보시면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자, 기역번. 27의 세제곱 근. 자, 근이란 말 보이면 그거 근을 x라 하면 우리 기역번 뭐라고 쓸 수 있지? 어떤 방정식? X 세제곱은 27이라는 방정식의 근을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27의 세제곱 근은 3개 존재하는 거야. 그 중에 실수인 건 뭐냐? 그러면 홀수 제곱근이면 무조건 실근은 한 개라고 했지. 그래서 이미 틀렸어. 뭐 저 숫자를 떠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는 숫자를 떠나서 실근은 하나야. 그리고 이건 뭐 우리가 눈으로 보면 알잖아. x는 얼마야? 3이잖아. 요거 하나라고. 됐지? 그래서 기역번은 틀린 거야. 됐지? 다음 니은번 루트 4. 루트 4는 뭐 2인 줄 알잖아 우리가. 2의 세제곱근. 2의 세제곱근. 내가 그걸 x라 하면 니은은 x 세제곱은 2. 그러면 홀수 제곱근이면 실근은 무조건 한 개 있다니까? 없다? 틀렸다고. 됐지? 디귿번 16의 4제곱근. 저 근을 x라 하면 x 4제곱은 16이라는 거야. 짝수 제곱근이고 양수란 얘기는 실근은 두 개 있어. 그 두 개가 또 뭐냐라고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16을 뜻하는 거야. 그런데 이 16이라는 거는 또 2의 4제곱이니까 우리가 이게 지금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2의 4제곱. 이게 같으면 다 없어지는 거라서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래서 맞단 얘기지.
됐지? 자, 그래서 디귿은 맞는 거야. 다음 리을 루트 81 9잖아. 9의 4제곱 근, 저 근을 x라 하면 x 4제곱은 9라는 거야. 근데 그거에 그냥 4제곱근은 4개다? 이건 그냥 맞는 거지. 그지? 이 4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야? 4개라고. 그 중에 실근은 몇 개야? 라고 물으면 짝수 제곱근이고 양수기 때문에 2개라는 거야. 어쨌든 얘는 맞다고. 지금 이 한 문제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반드시 1번 문제 하기 전에 그 개념을 설명을 반드시 듣고 와야 돼. 들으면 쉬워. 알겠지? 부탁합니다. 모르면 들어주세요. 자, 다음. 이제 37번으로 가서, 자, 37번. 마이너스 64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A라고 하자고. 자, 우리 이거 X라고 하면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64야. 홀수 제곱근이잖아. 그럼 실근은 무조건 한 개라고. 그래서 A는 1인 거야. 알았지? 앞에 설명을 이제 뭐 들어서 알면 x세제곱은 이런 그래프고 마이너스 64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근이 실근이 하나 있고 그게 뭐야? 그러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64다. 뭐 요것도 알아야 되는 거고. 됐지? 뭐 나중을 위해서 세제곱근 마이너스 64라는 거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지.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4지. 그리고 홀수 제곱근일 때 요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 했지. 그것도 알았으면 좋겠고. 뭐 어찌됐건 이렇고. 그 다음에 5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b라 하자. 5의 4제곱 근, 이 근을 x라 하면 x 4제곱은 5라는 거야. 그러면 짝수 제곱근이고, 그지? 그럼 그래프는 이렇고, y는 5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렇고. 그러면 실근은 몇 개? 두 개지, 두 개. 그래서 b는 얼마야? 2라고. 알았지? 그래서 ab는 얼마야? 2 곱하기 1이니까 2가 답이 되겠지. 만약에 이 실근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여기는 4제곱근 5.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4제곱근 5. 이것까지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됐지? 다음 38번으로 갑니다. 자, 38번. 다음 중 옳은 것은 옳은 것을 찾으라고. 1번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 근을 x라면 x제곱은 25인데 5다? 두 개 있겠지, 두 개. 25의 제곱근은 두 개라고, 두 개. 일단 5라고 했으니까 일단 틀려. 정확히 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지. 1번은 틀렸어. 다음 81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뭐냐? 그러면 81의 4제곱근? 요거를 x라고 하면 2번 같은 경우는 x 4제곱은 81이잖아? 그러면 실근이 일단 두 개라고. 그 두 개가 뭐냐라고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81 이렇게 쓰는 거야. 그렇지? 물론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3의 4제곱이지. 그래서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라고. 됐지? 그래서 2번 실수인 것은 3이다? 아니야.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했어야 맞지. 2번도 틀린 거야. 다음 3번 제곱근 9. 이거는 뭐야? 이거는 제곱근 9? 제곱근 9는 루트 9를 얘기하는 거지. 이게 제곱근 9야. 여기 2가 생략된 거라고 했잖아. 안 쓴다고 많이 쓰는 거라서. 제곱근 9. 제곱근 9. 9의 제곱근. 이거는 뭐야? 9의 제곱근은 이 근을 x라 하면 제곱하면 9가 되는 수니까 방정식 x의 제곱은 9. 이거의 근을 얘기하는 거라고. 알았지? 그래서 9의 제곱근은 뭐냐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이걸 만족하는 x는 뭐야? 응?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9, 루트 9 이거란 말이야. 즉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이건데 3번은 제곱근 9라고 했으니까 제곱근 9는 루트 9야. 그러니까 3이야. 알았지? 헷갈리면 안 된다고. 만약에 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맞다고. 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 알았지? 잘 구분해야 돼. 됐지? 자, 그 다음 4번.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1이다. 아, 뭐 실근 이런 거 언급, 실수 이런 거 언급한 거 아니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일단 두 개여야 돼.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이거 무조건 틀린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맞냐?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제곱근, 근을 x라 하면 x제곱은 마이너스 1이란 말이지. 그지? 짝수 제곱근이고 음수라서 실근은 사실 없어. 그럼 허수 두 개가 있겠지? 그게 뭐니? 따라서 x는 뭐겠어? 이거 풀면. 응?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지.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 그런 얘기잖아. 됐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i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야. 어찌됐건 틀렸다고. 다음 5번 문제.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마이너스 3이다. 자, 이 근을 x라 하면 5번 x 세제곱은 마이너스 27의 근인데 3개가 있지. 그런데 그 중에 실근, 실수인 건 홀수 제곱근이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마이너스 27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y는 마이너스 27. 요건 y는 x 세제곱 이렇다고. 이때 이 근이 실제로 뭐냐라고 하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27인 거야. 알겠지? 자, 다시. 이 세제곱근 마이너스 27은 일단 여기 홀수 제곱근이면 마이너스는 항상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나오고 세제곱근 27은 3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같으면 다 없어지는 거고 결국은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래서 5번이 정답이지. 알았지? 자, 홀수 제곱근이면 왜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요 과정이 한 번 더 있는 거야. 홀수 제곱근, 세제곱근이고 저 마이너스라는 거를 마이너스 1에 똑같이 세제곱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27은 뭐 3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썼을 때 3, 3, 세제곱근이니까 요 마이너스 1은 그냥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남는 거는 3의 세제곱, 3세제곱, 세제곱근 3의 세제곱이 남은 거니까 또 같으니까 없애고 마이너스 3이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맞다. 이런 얘기지. 됐지? 다음. 이제 39번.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1번. 뭐 a가 음수일 때 봅시다. 이게 세제곱근 마이너스 a인데 이게 뭐야? 사실 의미로 보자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a가 무슨 순이라고 물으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는 수야. 뭐라고? 이게 뭐라고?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는 수라고. 그런데 그거를 실제로 세제곱을 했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a지 뭐. 그래서 1번은 틀렸지. 마이너스 a라고 했어야 돼. 다른 방법으로는 또 예를 들어서 얘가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a 있잖아. 요거 방금도 얘기했지만 홀수 제곱근일 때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온다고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세제곱근 a야. 이건데 이거를 세제곱했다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는 세제곱 해봤자 그대로 마이너스지. 그리고 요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가 다 배웠잖아. 그럼 얼마야? a지. 어찌됐건 마이너스 a란 말이야. 됐지? 그래서 1번은 틀린 얘기야. 마이너스 a라고 했어야 된다. 그런 얘기. 그 다음에 2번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고 했는데 그건 뭐 4지 4. 4의 제곱근, 4의 제곱근은 두 개 있어. 근데 2, 2다. 일단 숫자를 떠나서 하나만 썼으면 틀린 얘기야. 그럼 정확히 뭐라고 썼어야 돼? 2번. 4의 제곱근. 제곱근은 뭐냐라고 했을 때 이 근을 x라 하면 지금 이 말을 보고서 우리는 x제곱은 4라는 방정식의 근을 얘기하는 거야. 따라서 뭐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그대로 쓰면 제곱근 4 이렇게 쓰는 거라고. 근데 제곱 이게 안 쓰기로 했고, 그지? 루트 4는 2고. 그러니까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서야 맞는 얘기지. 됐지? 응. 자, 그래서 2번도 틀린 얘기야. 다음 3번. 루트 256의 4제곱근은 저거다 하는데 무조건 틀렸지. 4제곱근은 몇 개 존재해? 4개 존재하는 건데 일단 2개만 써놓으면 일단 틀린 거지 뭐. 틀렸다. n이 짝수고 a가 양수일 때 xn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은 2개라는 걸 바로 알아야죠. xn제곱일 때 n이 짝수면 y는 x의 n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잖아. 짝수일 때. A가 양수면 위에 이렇게 있는 건데 실근이 몇 개 생겨? 하나, 둘. 그 실근이 뭐야? n제곱근 a. 얘는 마이너스 n제곱근 a. 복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머릿속에서 그냥 있으면 개수, n의 값, 실수 x의 값이 n개다. 틀렸지. 몇 개라고 했어야 돼? 두 개다 라고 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4번도 틀린 얘기입니다. 다음 5번. 뭐 5번이 정답이겠지. N이 홀수일 때야. 이번엔 n이 홀수일 때 마이너스 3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건 저거냐라고 했는데, 자, 근 이걸 x라 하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얘기를 해? 어떤 방정식? X의 n제곱은 마이너스 3인데, 그러면 실근은 한 개겠지. N이 홀수니까. 그래프로 얘기하면 어떤 얘기야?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었을 때 xn제곱은 요렇게 여기 원점 지나야 돼. Y는 xn제곱이라고 이게. 근데 y는 마이너스 3이 여기 밑에 있을 거 아니야? 요렇게 이렇게. 그랬을 때 이 실근이 뭐냐라고 하면 n 제곱근 마이너스 3이라고 쓰면 돼. 자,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그러면 이거다 했으니까 틀린 거야? 또 틀렸다고 그러는 아이들이 있다고. 아니지. 이게 같은 게 또 뭐니? 이게 홀수 제곱근이면 이 마이너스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얘기했지. 그래서 마이너스 n제곱근 3이라고 써도 같은 얘기라고. 5번이 정답이라고. 됐지? 그래서 요 정도의 문제에 지금 어쨌든 이해가 잘 되면 상관없고 안 되면 1번 앞에 개념 설명을 반드시 들어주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형 1번은 끝.